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CS 오늘의 뉴스입니다. 고양시는 지난 4일 2014년 민간인에 개방된 한강변에서 발생한 원인 미상의 폭발 사고와 관련해 군의 협조를 통해 대대적인 수색 작업을 펼치고 있습니다. 시는 1군단과 34단과의 협조를 통해 김포대교에서 서울 가양대교 사이 7.1 ㎞에 대한 지뢰 수색 작업을 요청했으며, 신속하게 병력을 투입해 시민의 안전 확보와 불안감 해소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는 군의 답변을 받았습니다. 또한 시가 추진 중인 한강하구 생태역사 관광벨트 사업과 장항습지 연장 7.8 ㎞ 구간에 대한 지뢰 수색 작업도 함께 요청한 상태입니다. 신상훈 생태하천 과장은 이번 사고에 대한 유감을 표하며 한강 개방도 중요하나 시민의 안전이 더 중요한 만큼 군부대의 협조를 받아 조속한 시일 내 한강안 지뢰 수색 작업을 마치고 한강을 다시 안전하게 시민의 품으로 돌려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경찰은 이번 폭발물 사고에 대한 원인 파악을 위해 감식을 의뢰하는 한편 이번 사고로 70대 남성이 크게 다쳐 중상을 입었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KBCS 한국방송통신사 박상이었습니다.